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이 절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삼 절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어, 시편 육십오 편에 이어서 또 다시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의 때에 어, 다윗을 서게 하시고 그때에 부른 다윗의 아름다운 찬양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인 다윗은요, 온 땅을 어, 찬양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주제를 이 절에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그의 이름의 영광입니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을 영화롭게 여길지어다. 그러니까 참 그, 그 이름을 어, 찬송하는 그 자체를 정말 어, 영화롭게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의 이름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성품과 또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이 그 이름의 성품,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냐고 하면 하나님의 성품은 말씀하신 것을 어, 말씀대로 이루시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 말씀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라는 것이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라 이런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우리가 또 만민이 어, 그분을 즐겁게 찬양해야 될 어, 찬양의 주제입니다. 자, 어, 이어서 삼 절에서는요, 이제 그, 그의 이름의 영광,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양의 구체적인 내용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하는 고백에 가장 잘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미하십니다. 어미하시다는 것은 경이롭고 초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하실 때 참 어떤 때는요, 우리가 하나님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하나님의 때가 아니어서 그렇죠. 근데 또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 일하시는데요, 우리 모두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어미하게 일하십니다. 초월하게 경이롭게 일하시는데요. 이와 같은 어미로우신 주의 일의 권능이 나타나게 되면 두 가지 방면으로 표출되어지는데요. 하나는 원수들이 어, 그분의 발 앞에서 복종하게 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마치 열 가지 재앙을 겪고 난 바로가 하나님의 권능 앞에 꼬꾸라졌던 것처럼 하나님이 어미롭게 일하시고 나면요, 원수는 그 발 앞에서 굴복하고 복종하게 됩니다. 또 동시에 그 어미롭게 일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의 긍휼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어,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노래하고 어, 그분의 이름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의 주제는 그의 이름의 영광이고요. 찬양의 가장 메인 프레이즈는 음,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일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어미합니다. 자, 이제 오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육 절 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칠 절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자, 이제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읽었던 내용은 어, 그 어미하신 주의 일의 구체적인 예를 어, 첫 번째 예로 들고 있는데요. 그것은 홍해를 어, 가르시고 마른 땅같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기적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이 홍해를 건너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말 넘치는 기쁨으로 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반면 대적들은요, 홍해에서 수장을 당했잖아요. 어, 그 대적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모든 나라들을 살피고 있으니 결코 교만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는 어미한 일을 행하시고 나자 대적들은 꼬꾸라졌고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이 홍해를 가르신 이 구원의 역사 지금도 우리에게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앞에 홍해와 같이 결코 넘어설 수 없는 장애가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 일하시면 홍해가 갈라집니다. 하나님 일하시면 그 앞에서 그 막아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일하시는 그 어미하신 일 앞에서 우리는 찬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일하시는 그 어미하신 일 앞에서 감히 하나님을 거역하는 교만한 자들은요, 입이 닫히게 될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또 한 가지 하나님이 행하시는 어미한 일이 나와 있습니다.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구 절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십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십일 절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십이 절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다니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물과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과정에서 행하신 어미하신 일로 홍해를 가르신 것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 다윗은요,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어미하신 또 한 가지 일로 광야에서 연단하신 일을 꼽고 있음을 우리가 읽었던 내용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의 연단이 왜 어미하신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낸 것은, 바로 가나안 땅으로 넣지 않고 끄집어낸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정결케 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려 하심인데요. 우리 안에 불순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웬만해서는요, 우리가 웬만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웬만해서는 광야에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아 실패, 아 너희들 진짜 견적이 안 나온다, 대책이 안 선다, 그만하자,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이 광야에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또 실패하지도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연단하되 우리가 그 연단을 감당 못하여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냥 그것으로 끝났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의 성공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어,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풀무에 도가니에 단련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실족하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고 결국은 그 연단에 성공하셨다. 이것이 참으로 어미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연단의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거치게 되는 어, 힘든 어, 연단의 단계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그물에 걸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를 타고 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연단 과정에 꼭 들어가 있는 세 가지 종, 어, 과목들이죠. 첫 번째, 그물에 걸리게 끌어서, 우리를 끌어서 그물에 걸리게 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한다는 뜻입니다. 무기력 가운데 빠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지금 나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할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연단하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도 않는 단계, 무기력의 단계에 빠지게 하십니다. 또 한 가지는 무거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는 것입니다. 어, 이거 정말 그냥 쓰러지고 싶습니다. 아니, 낙엽 한 장만 더 끼얹어도 그냥 팍싹 무너질 것 같습니다. 근데 쓰러져서도 안 되고요, 또 쓰러지지도 않습니다. 인내의 훈련이죠. 어, 막 견디고 버티게 하시는 훈련이죠. 꼭 하나님은 이런, 아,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요. 난 쓰러집니다. 그런데 안 쓰러져요. 하나님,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안 도와줘요. 더 감당할 수 있어요. 쓰러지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무거운, 어려운 무거운 짐을 허리에 메어두는 인내의 이 연단의 시간을 거치고요. 마지막은요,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를 타고 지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비천하게 하는 훈련입니다. 우리를 낮추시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불과 물을 통과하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연단할 때 여러분, 불에서 막 뜨겁게 했다가 물에 푹 찢었다가 불에서 막 뜨겁게 했다가 물에 푹 찢었다 이렇게 하면서 순도도 높아지고 강도도 높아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훈련들을 하십니다. 무기력의 훈련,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훈련, 인내의 훈련, 버티고 견디게 하시는 훈련, 그리고는요, 낮추시고 비천하게 하시는 훈련들. 근데 이런 훈련들을 계속 받다 보면, 아, 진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리고 또, 아, 나는 아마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자격이 없기 때문에 계속 그냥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하다가 그냥 끝날 것 같아.
그리고 아, 난 정말 비천한 존재야. 난 정말 어, 이렇게 아, 그 어떤 것도 받을 자격이 없어. 난 정말 비천한 존재야. 이게 그냥 체념적으로 다가오고 이것으로 그냥 끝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때가 있습니다. 이 연단에 우리가 실족하도록 허락지도 않으시고요, 이 연단을 포기하지도 않으시지만 이 연단의 끝이 되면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으로 드리는 놀라운 역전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세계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사입니다. 이것, 이것이 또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지요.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어미하신 일입니다. 실제로 광야에서의 이런 재련 과정을 다 통과하고 나서는 풍부한 곳, 곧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무기력의 시간들, 버티고 견디는 시간들, 낮추시고 비천해지는 시간들 지나게 하시고는요, 정말 꿈꾸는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찬양하십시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온 땅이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해야 마땅함을 고백합니다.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 시간 높이 깊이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이 행하시는 일은 어찌 그리 어미하십니까? 초월하게 일하시는 주님, 경이롭게 일하시는 주님, 당신의 일하심 앞에서 대적들은 무릎 꿇고 입이 닫힐 것이며, 당신의 일하심 앞에서 가난하고 어, 무기력한 주의 백성들은 입술을 높여 주님의 위엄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홍해와 같은 장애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우리 앞에 도저히 지날 수 없을 것 같은, 내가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이 홍해를 능히 건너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주님, 우리로 하여금 그 천국 백성이 되도록 연단하심에 있어서 결단코 그 연단을 포기하시지도 않고 그 연단을 통하여서 우리가 실족함을 결단코 허락하시지도 않으시는 주님의 어미하심을 찬양합니다. 무기의 신하, 무기력의 시간을 지나게 하신 주님, 버티고 견디는 시간을 어, 지나게 하여 주신 주님, 비천해지고 낮아지는 시간을 지나게 하여 주신 주님, 이 시험을 지금까지 견뎌낸 것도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로 불과 물을 통과하게 하셨사오니 주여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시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주님의 어미하심을 마음껏 찬양하며 말씀하신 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당신의 영광을 영화롭게 높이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